사랑해. 아, 자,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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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허.
오케이.
사랑해.
사랑해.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쭉. 자, 왼쪽에 한번 갈 거야.
자, 이거 왔다 갔다 하거든.
어, 오른쪽에도 갈 거야.
왔다 갔다 어떤 느낌인지 알지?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
알지? 알아.
간다.
어?
이 다음 거, 이거, 이 다음 거 간다. 하나, 둘, 셋.
어?
어우, 씨. 어우. 힘들었다. 어, 좋았다.
잘했어. 어.
사랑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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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음 거에 간다.
사랑해. 어?
하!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응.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먼저 가, 먼.
버그, 버그, 버그. 알지?
오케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자, 사랑해.
괜찮아. 아, 나도.
영민아. 영민아.
어?
영민아. 순서대로 가자, 우리.
오케이, 좋았어.
어, 순서대로 가자.
자, 순서대로 집중!
음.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는 거야.
쭉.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좋았어. 방금 좋았어.
봤지, 방금? 내 퍼포먼스 봤지?
음, 좋았어. <laughs> 퍼포먼스, 퍼포먼스 너무 좋아.
퍼포먼스 봤지? <laughs>
너무 좋았어.
자, 이 다음 거에 갈 거야. 조금 더 붙어줄래?
음?
조금 더 붙어줄래? 응, 좋아. 지금. 자, 하나, 둘, 셋. 야.
아니, 씨발, 네가 그딴 식으로 하니까 안 되는 거야.
내가 초 똑바로 셌어, 안 셌어?
초를 똑같은 게 아니라 이거 씨발, 이거 버그인데 어떡하라는 거야.
뭐 버그 탓하지 마, 씨발로만.
버그인데.
네가 그냥 어 못하는 거야. 인정해. 너가 방금 실수했다. 어?
내가 사랑한다고 했잖아.
나도 사랑한다 했잖아. 뽀뽀 해줬잖아.
<laughs> 미치겠다, 입맛 때문에 내가 진짜. 내 이제 눈이 빨개지고 있다니까.
영민아,
하지만 우린 친구야. 가자. 예. 아, 야, 집중. 이제 그
네가 막았잖아.
너 왜 자꾸 남 탓을 하니? 어? 그 안 좋은 버릇이야 아주.
이번엔 내가 해볼까? 네가 하는 게 맞겠지? 근데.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여태 내가 했으니까.
예. 자, 다음 갈 거야.
오케이.
지금!
하나 둘 셋 왜 안 했어? 얘기해봐.
아, 네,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처음 해봐가지고. 자, 자.
자, 이거 다음에 간다. 간다.
자, 점프만, 점프만 끝에서 하면 돼, 끝에서.
집중해. 지, 진짜 집중해. 알겠지?
응? 어?
자, 이 다음 거 간다.
오케이.
<laughs>
아이씨. 왜 안 가냐고!
아니, 내가 하나 둘 셋 해야지 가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만 건너고 그냥 뛰잖아는 거잖아.
어. 어, 맞아.
자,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말을 한다 하잖아. 내가 말을 한다고 했잖아, 이 개새. 말한다고 했잖아 내가. 자, 요 다음 거에 간다. 쭝짝 쭝. 너가 앞으로 가봐. 네가 앞으로 가봐.
어, 뭔데?
어? 게이득?
뭔데, 뭔데?
<laughs> 게이득? 버그다. 버그다. 누가 우리를 구원해줬다.
어, 누구야? 아, 가자!
어, 가자.
어! 어!
아, 탈출했다.
탈출했다!
우리 여기서 한 칠십 번 죽었을걸?
어.
야, 집중해, 집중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자, 왼쪽, 왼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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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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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네, 바로 뛰어. 어, 씨.
어, 쉣!
어, 한 번에 가야 돼.
간다. 고. 어, 씨발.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어.
어이!
자.
이거를 옥상까지 올리는 게임이야.
아, 아, 씨발놈아.
아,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우리 이백사십팔 개 깼네, 유리.
너 집중력 많이 흐트러졌어, 지금.
오케이, 화이팅!
집중해. 너 말하지 마, 지금부터. 아니! 아! 뭐 하자는 거야?
아니, 그런 뜻이 아닌데. 자, 자, 알려줄게. 마지막에는 붙어, 바로. 알겠지? 무조건 바로 붙은 다음에 하나, 둘 하면, 바, 하나 하면 바로 뛰어, 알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 할 때 뛰라는 소리는 뭐냐?
알겠어?
하나 할 때 뛰라는 건 뭐야?
아, 이 새끼야! 집중. 할 수 있잖아. 내 친구 할 수 있잖아. 그지? 어? 대답해, 이 새끼야! 어, 어. 자, 하나, 둘.
야, 하나, 둘, 셋.
어, 좋아.
네가 웃겼다. 이거는 웃겨서, 웃겨서, 어, <laughs> 웃겨서, 웃겨서, 어, 어, 웃겨서.
어, 그런 거야. 맞지? 음.
자, 이거 간다. 뭐하냐?
아니, 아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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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왜 이래 이거? 뭐 와 이라노?
내 방, 내 방에서 그렇게 안 끊기지?
이거 와 이라노 이거? 예.
살짝 끊기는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laughs> 뭐야, 이 뭐, 이 뭐야 이거? 오케이. 자, 찡짝하면 하나 둘 셋 할게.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Nice!
예, 예.
Nice! Nice!
나이스.
Nice!
좋은데.
Nice! 바로 이거야! 온나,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단 중간으로 온나. 간다!
자, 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붙어. 조금만 더 붙어 이쪽으로. 어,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그래, 요렇게.
자, 가자, 가자, 가자.
왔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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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자, 야, 나란히 있어, 나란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뛰어. 그렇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하나, 둘, 셋 해야지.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기에 이 망치 속도가 너무 빨랐어.
아, 오케이, 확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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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지금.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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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보고 가야지. 이 녀석아.
아, 보고.
어?
알겠어.
보고 가야지.
알겠어.
지금. 뒤로 가! 뒤로 가! 아, 방금 점프 눌렸는데 점프가 안 되냐, 왜?
하나, 둘, 셋.
<laughs> 지금!
자, 지금! 자,
올라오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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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 존나 어려운데. 이거 죽겠는데?
아, 까비야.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아니, 근데 주, 이 개빡세네.
<laughs> 아, 씨발, 뭐 하는데? 아, 왜 자꾸 망치에다가 엉덩이를 갖다 대냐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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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나, 하나.
오케이. 아까는 하나 둘 셋 안 했잖아. 눈치껏 갔었잖아 이때까지. 오케이, 하나 둘 셋 해.
너를 맞춰주려고 했어 나는.
그럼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해. 자, 하나 둘 셋 니가 해.
하나, 지금!
씨발. <laughs> 존나 청개구리 삼신해 씨발.
고!
야, 아니라고! <laughs> 아, 제발. 왜 이렇게 급하게.
안 되겠다. 지금으로 가자. 지- 아니 지금으로 바꾸자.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laughs>
아니 뭐 하는데 니. 한 박자 쉬고!
아니, 니 옆에 서 있다가 왜 뒤로 가는데 갑자기.
한 박자 쉬고 해라고 미친 새끼야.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욕하지 말라고.
아 맞다 맞다. 미안해.
사랑해. 아, 씨, 아깝다, 씨.
아.
아, 자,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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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하.
그러니까 아가리 닥치고 있어.
어?
아, 하나 둘 셋. 아, 니 진짜.
알았어 알았어. 하!
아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야, 됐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어!
<laughs> 됐다, 됐다.
왔어. 어 잠깐만.
아, 와, 개빡센데?
자 잠깐 잠깐 전담 타임 전담 타임. 와.
이건 뭐지? 아, 이 미끄러지는 거네. 어, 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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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지금!
지금!
아, 야, 너무 급했어.
아!
점프 뛰시면 안 되는데.
하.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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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이씨.
가자 바로 가자.
하나, 둘, 셋.
쉽잖아. 여기는 쉽잖아. 아 씨발.
<laugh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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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여기서 버텨, 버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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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근데 저 다음이 헬인데?
천천히.
야, 저기서 멈춰야 되는데, 일단. 아!
아!
이제 빨리 넘어가자, 빨리 넘어가자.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깰 수 있잖아. 되잖아. 할 수 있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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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살았다, 살았다. 먼저, 먼저, 오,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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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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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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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천천히 천천히. 되게 이제 여기 이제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간다. 고. 자 여기서 잠깐만.
오케이, 야, 자, 스톱, 스톱.
여기서 멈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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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 우리 여기 안으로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 니 이쪽, 이쪽으로 살짝 와볼래? 보여?
어야 조심 조심.
보여? 보여?
어, 어, 땡기면 안 돼.
여, 여기 보이나?
땡기면 안 돼.
여기 보이나?
땡기면 안 돼. 살짝만 천천히 와. 천천히 와. 괜찮아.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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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잠깐만 좆됐는데 이거 되겠나?
뭐 이거? 어, 야, 잠깐만. 저 뒤에 모, 모자 있는데? 먹을까? 모, 모자 있다, 모자. 모자는 먹어야지. 오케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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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고. 어 씨발. 아 조심.
어, 천천히, 천천히! 정신 차려. 오케이, 오케이, 방향 틀어, 방향 틀어, 방향 틀어.
나 크게 돌게. 크게 돌게.
어, 나도 크게 돌게. 조심해. 마이크로 컨트롤.
좋은데, 좋은데. 자, 너 준비되면 뛰어도 돼.
아니야. 안 뛰어.
<clears throat>
네가 네가 콤파스해. 콤파스 할 수 있지?
오케이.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어. 자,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셋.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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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절로 가. 걔 자체 가지 마. 자체 가지 마. 자체 간다고 바뀌는 거 없어. 빨리 다 바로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나 뛴다.
잘했어. 내 친구 잘하네.
너도 잘하네. 야, 이제 우리 위에 아무것도 없거든.
잘한. 잘한다. 내 친구 잘한다. 친구, 친구 조금 진정, 진정.
오케이. 하나, 둘, 셋. 좋다, 좋다.
하스, 하스.
좋다, 좋아. 어. 나, 나 뛴다.
어, 체크포인트 아닌데. 어?
<clears throat> 오!
어, 체크포인트다. 아, 어.
어. 앞에 도는 거 이거 어깨 올리고 있으면 안 닿아요. 안 쫄아도 돼.
확인. 어, 저거는 좀 더 커 보이는데. 아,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맞지?
어, 어. 이건 쉽잖아. 우리 수많은 노력을 했잖아, 이거.
하나, 둘, 셋. 한 방에 뛰어. 좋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나이스.
됐다. 자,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으!
잘했어.
자, 여기 가능하잖아.
좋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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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자, 하나, 둘, 셋.
한번 보자. 가, 마마 보자. 마마, 마마, 마마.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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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두 번 올라오는 것 같거든? 잠깐만.
어, 두 번이야, 두 번이야. 자, 간다. 이번하고 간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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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안 되네, 안 되네. 타이밍 안 된다.
아, 바로 안 뛰어지네. 바로 안 뛰어지네.
이거 앞에 두 개 나왔을 때, 잘 봐. 앞에 올라오지? 그럼 미리 가 있어. 그럼 내려갔잖아. 뛰어, 뛰어. 이렇게 가야 돼. 그 거리는 되거든. 그 시간은 된다고.
와, 해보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아, 올라오지? 자, 여기, 여기선 천천히 해도 돼. 지금!
오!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잠깐, 천천히, 천천히.
좋았다. 좋았어.
자, 이제 간다.
어?
중고!
아씨, 하나, 둘, 셋 하라니까, 씨.
아, 그죠. 저기서 어떻게 하나, 둘, 셋 해요, 선생님.
아, 니도 하라 그랬잖아.
자, 갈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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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나, 둘, 셋. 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자, 여기서 먼저 간다. 이거 알지?
어, 어, 쉽지, 이지하지.
쉽지? 이거 쉽지?
Yes, yes.
나이스. 자, 올라가 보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어.
나이스. 오, 씨. 어, 유리다. 야, 좆됐다, 이거. 세워! 아, 저거 노란색 저렇게 하는 거네. 색깔별로 있네. 저 외워야 된다. 자, 뭐라고?
보파 초빨노, 보파 쪽빨노, 보파 쪽팔노.
보파 쪼발노!
자, 하나, 둘, 셋. 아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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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간다. 하나, 둘, 셋.
아우!
둘, 셋.
아, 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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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미안해. 오케이. 자, 세우고. 보파 쪼팔노. 보, 파, 초, 초, 초록색. 빨간색. 노, 빨보초노파. 빨보초노파.
빨보 초노파!
<clears throat>
빨보 초노파!
그대로 직진. 아, 아, 체크포인트다. 체크포인트겠지? 그럴 거야.
점프하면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어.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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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이거.
씨발, 잠깐만. 햄버거 하나 시킬게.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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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코앞이다. 나중에 시켜라. 보이지? 저 앞에 보이나? 진짜 코앞이다.
어?
진짜 코앞이다. 장난 아니고 코앞이다. 이거 봐봐. 아니, 봐봐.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좀만, 좀만 굶어라.
<laughs> 아니, 빨리 시킨다고 삼, 삼십 초만 기다려봐. 아, 니 때문에 지금 망했다, 씨. 아, 잘못 골랐다, 씨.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 개빡치게 하네. 자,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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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나 기분 상해서 안 먹을래.
말 돌리지 마시고 좌우로 움직여야 되거든. 일단 세워야 되거든. 세우고 지그재그로.
지그재그?
자, 다음 이쪽. 아, 이쪽, 이쪽이다, 이쪽이다. 어, 어느, 어느 쪽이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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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야 돼. 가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어, 세워, 세워.
좋됐다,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뛰어야 된대, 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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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니 끝으로 가라잉. 끝으로 가라잉.
좆됐다! 저로 뛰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니가 그걸 밟으면 어떡해, 임마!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이잖아. 야, 마지막 끝에서, 마, 마지막 끝에, 맨, 맨 마지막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한 칸 남겨놓고 내가 뛸 테니까, 니 저거 밟고 오면 된다.
저거 오기. 확인.
<clears throat> 흐! 어, 됐다. 야!
그거야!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똑같이, 아!
집중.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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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아! 아, 이 쉬운 걸 왜 이렇게 긴장을 하니? 어?
나 긴장 안 했는데.
긴장을 해. 간다. 하나, 둘, 셋.
여기서 잘 뛰어야 된다. 아, 졸라 잘 뛰었죠?
좋아. 야, 야, 똑바로 서, 똑바로 서, 똑바로 서, 똑바로 서!
잠시만, 잠시만.
아, 뒤로 가! 절로 뒤로 가라고. 아, 씨. 아. <laughs> 개 깜짝 놀랐네. 나 앞으로 계속 가는 줄 알았다.
아,
아, 씨발, 호들갑은. 야.
지랄, 너도 몰랐잖아.
아, 이게 존나 웃기네.
저 아는 척하고 있네 갑자기.
조심해, 조심해.
귀여워 아주.
천천히 뛰, 내려!
하나, 둘, 셋.
살짝만, 살포시. 아, 아이씨.
우리 <laughs> 둘 다 잘못한 거니까 인정?
바로, 바로, 바로!
<clears throat>
야, 야, 야!
뭐 하는데 왜 자꾸 가시 쪽으로 가는데?
확인.
지가 쳐맞고 뒤져놓고 야야야 이러고 있네. 아, 뭐 하냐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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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 하는데?
뭐 하냐고. 집중 안 해? 야, 그쪽 아니라고. 일로 오라고. 야, 대, 대각 대각 대각.
아,
집중 안 하지? 어?
아, 여기 집중, 집중. 아, 배고파서 그래.
회초리 맞고 싶어.
배고파서, 배고파서, 배고파서. 어!
<clears throat>
어! <laughs> 아니. 아, 이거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 야,
얼탱이가 없네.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밥 먹기 싫어? 너 이거 못 깨면 밥 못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하고 뛰어!
하나, 둘, 셋.
그래, 이렇게 같이. 그래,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아니, 이러면 그냥 같이 뛰는 거잖아, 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 새끼 진짜 미쳐버리.
아, 이 자세 진짜 꼴보기 싫네.
집중, 집중.
자,
집중해. 집중해. 분명히 말했어.
야, 이거 점프다. 점프해야 된다. 붙어봐.
아, 좆됐다, 이거. 아, 세울까?
아, 세우면 안 돼. 세우면 바로 맞지. 자,
아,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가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뒤로 더 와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왼쪽 키 누를게. 점프하고. 타이밍 맞춰서. 이거, 제 이거밖에 없다, 방법.
하나, 자, 레디?
간다!
니가 하나, 둘, 셋 해.
어? 하나, 둘, 셋! 씨발, 아! 알았어, 알았어.
햄버거 먹기 싫어?
아니, 근데 진짜 아쉬웠다, 인정?
아니, 전혀 전혀 안 아쉬웠어. 전혀 아쉬, 아쉽지가 않았었다고.
뒤져라, 그냥. 뒤지세요, 그냥. 아, 제발 좀 깨자.
아주 배, 지금 배고픔에 눈이 멀었지 지금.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뛴다.
잠시만, 야, 뛰지 마!
하나.
위에 확인해야지.
뭘 확인해?
어, 없노.
아, 야, 새!
하나, 둘, 셋!
새, 새, 새 지나다니는데? 박는 거 아니야? 어!
아, 깼다.
됐다. 네 시간 삼십이 분 만에 미친 새끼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